국민의힘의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무너뜨리기 위해 내란 프레임으로 몰고 갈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대단히 사실을 호도하는 발언입니다. 내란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아무런 책임이 없는데도 그 프레임으로 몰고 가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내란에 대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무너질 위험에 국민의힘이 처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민주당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 자초한 책임 때문입니다. 국민들이 근거 없는 프레임 때문에 설득되지도 않을 것이고 또 그렇게 지적을 한다 한들 설득이 되거나 이렇게 호도되지도 않습니다. 혁신위원회라면 스스로 상황을 객관화해서 보는 것이 진정한 혁신이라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떠났던 의대생들이 국회와 정부를 믿고 학교에 돌아가겠다며 전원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지난해 이월 윤석열 정부의 일방적 의대 이천 명 증원에 반발해서 동맹휴학에 나선 지 오백구 일 만입니다. 길었던 의정 갈등의 출구가 보이고 있습니다. 각자 입장 차이에도 불구하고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복귀 결정을 내린 데 대해 그동안 타협점을 찾기 위해 애쓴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의료 정상화가 이루어지기까지는 아직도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의정 갈등으로 인한 의료 공백을 해소할 관건인 전공의 복귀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먼저 복귀한 학생들과의 형평성 문제 등 갈등 소지가 있는 만큼 포괄적인 사회적 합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의대 증원 필요성을 불러온 지방의료, 필수 의료의 문제를 해결하고 군의관 부족 문제 등에 대한 대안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에이아이 시대의 임상의 증원만이 능사가 아니라면 의료계와 함께 창의적 대안 모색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국회 보건복지위원장과 전공의 단체가 만나서 해법을 논의한다고 하니 생산적인 합의 도출에 이르러서 전공의들도 하루빨리 수련병원으로 복귀하기를 기대합니다. 의정 갈등의 완전한 해소를 위해서 우리 국회와 민주당도 함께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노력에 글로벌 시장이 잇따라 긍정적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투자은행인 제이피모건이 지난 십일 일 향후 이 년 내 코스피 지수가 오천 돌파가 가능하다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오천 공약과 한국 증시의 고질적 문제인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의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추진하는 상법 개정 등은 외국인 투자자에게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오월 말 골드만삭스도 이와 유사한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육삼 대통령 선거 계기로 기업 지배구조 개혁 등이 이루어지면 한국 증시 저평가 기조가 해소되어서 반등이 시작될 것이라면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상향한 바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 코스피는 연고점을 거듭 경신하고 삼 년 십 개월 만에 삼천이백을 돌파하며 십팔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상법 개정 통과 이후에도 우려하던 악영향보다 오히려 글로벌 시장의 긍정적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들도 이제 기업의 책임과 경영 투명성 강화, 자본시장 선진화를 위해 노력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국회에서 우리 민주당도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한 입법 조치를 비롯해서 필요한 모든 부분을 적극 뒷받침할 것입니다. 혹 통과된 법안들이 시행되는 과정에서 부작용이 있다면 그 또한 최선을 다해서 보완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